형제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6일 월요일 자유보다 소중한 이웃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14장 13절부터 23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3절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자, 바울이 이 로마서 14장 13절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서로 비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 유대인의 그룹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 그룹 가운데 갈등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를 향해서 비판하고 다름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14장 첫 번째도 우리 어제 본문에도 바울이 계속 권면하는 것은 그 하나님 앞에서 서로의 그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함께 나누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선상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유대인 출신 크리스찬들은 이방인 출신 크리스찬들에게 자신들의 율법의 많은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거 먹지 말라 저거 먹지 말라, 이거 마시면 안 된다, 많은 율례들을 가지고 그들에게 족쇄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은 이방인 출신 크리스찬들을 향해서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또 이방인 크리스찬들은요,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율법에 매여 있는 성도들을 비판하고 왜 저렇게 매여 있는가, 저렇게 믿음이 없는가 라고 비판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모든 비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로 안에 화평하고 하나가 되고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하모니를 이뤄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않는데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 이슈가 나면 서로 갈등이 있고 이것이 어떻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요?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비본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택하든 저것을 택하든 관계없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결국 서로의 다름을 비판하고 정죄하면서 관계가 깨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빼고 자기들의 판단과 자기네 뜻 가운데 맞추라는 것이죠. 본질적인 복음에 대한 거는 여러분 타협점이 없습니다. 그러나 비본질적인 방법의 문제는 서로가 자기의 하나님의 주신 그 믿음과 뜻 가운데 행하여야 하는 것이죠. 14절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어떤 것도 하나님 만드신 그 모든 것이 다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더러운 마음으로, 깨끗하지 않은 마음으로 그것을 취하면 그것을 통해서 자기 이익과 자기 의와 자기 이기심만 채우고 자기 쾌락만 누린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15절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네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결국 음식을 먹는 기준 가운데 많은 갈등이 있었는데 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없는 거, 율법 많은 규례들을 유대인들이 만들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또 바울이 권면하는 것은 자유하라는 것이에요. 내가 자유하면 모든 걸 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를 율법의 규례 가운데 묶어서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돼서 사람을 족쇄를 채우지 말라는 것이에요. 음식으로 망하지 말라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살린 영혼들인데 내 안에 있는 비본질적인 규례 가운데 그 사람을 묶고 그 하나님께서 그 죄에서 자유케 하는 그 자유함을 얽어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16절 그러므로 너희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라고 얘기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평강, 평안을 관계를 하고 희락, 기쁨이 있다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의 형제자매들 관계 가운데, 우리가 일상에서 만난, 일터에서 만난 사람들과 관계 가운데 그 사람들과 화목하고 하나가 되고 하모니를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먹고 마시는 그 율례를 지키고 비본질적인 문제 때문에 막 헤매고 갈등하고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생각하는 그것만 맞다고 주장하면서 관계를 깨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본질적인 문제를 내려놓고 본질적인 문제, 하나님 주신 화평과 기쁨과 성령의 열매를 추구하는 그 성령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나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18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라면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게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사람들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내 어떤 진심이 곱게 될 수 있지만 결국에는요, 내 진심과 내 진실을 알기 때문에 사람을 얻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그 얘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 하나님 향한 신앙의 열정 동일하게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화평을 하고 덕을 세우는 그 일을 내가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애써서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덕을 세우고 화평. 여러분, 그래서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여러분 삶 현장에서, 여러분 속해 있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과연 나는 덕을 세우는 사람인가, 화평케 하는 사람인가, 나는 모르는 사람에게 하모니를 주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고 내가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감으로 관계가 깨지고 항상 트러블이 일어나고 힘들고 어렵고 막 이렇게 <clears throat> 애매한 힘들어진 관계가 되어지는가를 돌아보시고, 여러분 과연 나는 어떤 관계를, 사람과의 관계를 하고 있는가를 여러분 돌아보시고, 그래서 평강과 화평과 덕을 세우는 것에 여러분 신경 쓰시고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20절 <clears throat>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아까 그 14절 15절의 반복적인 것이고요. 21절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움이니라. 비본적인 문제 가운데 내가 해도 나는 자유로운데 혹시 그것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형제자매들이 어려워지고 <clears throat> 걸림돌이 된다면 내가 안 하는 것이, 내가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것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나는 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얘기했어요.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clears throat> 그냥 고기가 아니라 우상에 드려진 고기 있죠. 그것을 먹지 않겠다. 왜냐면 먹어도 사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율법에 의해서 그게 막 그거 되니까 그래서 아예 먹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먹을 수 있지만 먹지 않는 거. 여러분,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고 절제하는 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세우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회복되게 한다면 내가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22절 23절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래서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고 정죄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하는 걸로 정죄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믿음 가운데 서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자유를 얻고 기쁨을 얻고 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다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그것 때문에 어려워한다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생각하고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그 다른 부분들을 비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다른 사람 관계 트러블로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름다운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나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 안의 형제자매들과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관계를 화목케 하고 새롭게 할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죄로 단절된 관계를 화목케 하셨잖아요. 그죠? Fellowship 일어나게 했잖아요. 그죠? 바로 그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의 관계에 fellowship이 있을 수 있도록, 교제할 수 있도록 모든 관계를 아름답게 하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삶 현장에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게 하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세워지게 하는 여러분 도구로 쓰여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